샬롬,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같이 모든 상황 속에서 찬양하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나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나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아멘. 예, 오늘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예, 좀 더 쉬운 버전 성경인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레위 계통의 사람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분의 맹세로 제사장이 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맹세하셨으니 주님은 마음을 바꾸지 않으실 것이다. 너는 영원히 제사장이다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께서는 더 좋은 언약을 보증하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또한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죽음 때문에 그 직무를 계속할 수 없어서 그 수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영원히 계시는 분이므로 제사장직을 영구히 간직하십니다. 따라서 그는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는 늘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중재의 간구를 하십니다. 예수는 이러한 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적격이십니다. 그는 거룩하시고 순진하시고 순결하시고 죄인들과 구별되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입니다. 그는 다른 대제사장들처럼 날마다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희생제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 백성을 위하여 희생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바치셔서 단 한 번에 이 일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약점이 있어도 율법은 어쩔 수 없이 그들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지만 율법이 생긴 이후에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말씀은 영원히 완전하게 되신 아들을 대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아멘. 오늘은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대를 자유의 시대라고도 이렇게 한번 명명해 본다면 이 자유라는 것이 한편으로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많아졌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선택의 폭이 두 가지, 그래서 예, 두 가지 중에 이것 아니면 저것 뭐 이런 선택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그 폭이 너무 커져서 뭐 적어도 열두 가지. 예. 그래서 예, 두 가지일 때는 분명하죠. 예, 이렇게 좋은 거 나쁜 거 뭐 이렇게 좀 분명해지는, 예, 그런 부분, 혹은 뭐 더 좋은 거 덜 좋은 거 이렇게 분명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열두 가지가 되면 이게 미묘합니다. 예, 좋은 것들이 겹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런 쪽으로 좋고 이건 저거는 저런 쪽으로 좋은, 예, 이런 부분들이 되니까 선택 사항 가운데 더 어려워지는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 중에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이런 부분들, 예, 이 이렇게 더 어려워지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편으로 지금의 시대를, 예, 불안의 시대라고도 이렇게 좀 정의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알랭 드 보통이라는 분이, 예, 이 불안이라는, 예, 이런 책을 내셨는데 지금 시대가 오히려, 예, 예전에 어떤 계급 시대보다 더 불안이 많아졌다. 왜냐하면 예, 계급 시대에는 오히려, 예, 그 계급 자체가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계급을 넘어서서 내가 더 나아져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불안감은 없고 자기에게 주어진 속에서 지내게 되는. 그러나 우리는 예, 계급이라는 게 따로 없기 때문에 다른 한편으로는 예, 불안을 늘 느끼는, 내가 남들보다 더 잘 못하거나 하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불안을 느끼는. 한편으로 예, 뭐 제가 지냈던 시대보다 지금 젊은 사람들이 느끼는 불안감은 이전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구조적으로 여러 가지 것들이 이미 결정되어 있고 그것 가운데서 또 너무 많은 정보들을 얻기 때문에 그로 인한 불안, 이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 이 히브리서가 쓰여지는 이때에 이들에게 사실은, 예, 가장 와닿는 것은 구약에 있는 율법, 예, 모세의 율법, 또 그들에게 있는 믿음의 조상, 이런 부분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사실은 그 구약을 완성하시고 율법을 완성하시고 또 그것을 넘어서서 사실은 그들의 삶 가운데 예, 영원히 해결점을 주시는, 예, 죄에 대해서 단번에 해결하시는 이런 해결책을 주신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선택을 하지 않는, 예, 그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들한테 안정감을 주는 율법으로 돌아가고 구약으로 예, 다시 회귀하는 이런 현상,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가도 다시 이렇게 불안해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거죠. 그에 대해서 이 히브리서 저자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 예, 파기되지 않는 영원한 약속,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들여서 이루신 그 약속, 예, 그 영원한 약속의 성취. 그래서 예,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우리는 언약이라고 이야기하죠. 절대 파기되지 않는. 왜냐하면 보통 약속을 정하면 쌍방간에 약속을 정하죠. 그래서 한쪽이 그 약속을 어기게 되면 그 약속에 대응하는 어떤 정당한, 응당하는 예, 결실을 보게 되죠. 그래서 소위 이렇게 예, 뭐 구약적인 또 예, 그 당시에 예, 고대 근동에서는 짐승의, 짐승을 반으로 갈라놓고 그 사이를 지나가는, 그래서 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당신 이와 같이 짐승같이 반으로 쪼개어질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약속하실 때는 아브라함은 같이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만 지나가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에 대해 전적인 책임을 지니시고 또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전적으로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약속을 이루시는 분, 언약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이 언약을 이루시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영원한 약속을 성취하시죠. 그래서 예, 좋은 것이 예, 율법이라면 더 좋은 것은 은혜죠. 예, 그래서 이 더 좋은 것, 예, 뭐 예전에 어떤 드라마에서 최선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던 질문처럼 우리 삶 가운데 어쩌면 이 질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최선인가? 예, 이것이 정말 최선인가? 우리에게 최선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최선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정황 가운데 예, 우리가 하는 결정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결정인가? 예수님이시라면 이런 결정을 했, 예, 했겠는가 하는 물음을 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최선의 결정이 되도록. 예. 왜냐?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예, 인간의 몸으로서 자신을 들여서 예, 이제는 영원히 하나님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시는 예, 그 힘을 얻는 그런 자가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그 힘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하는 결정들이 최선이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결정이 되어질 때 우리는 자기 부인과 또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의 어떤 선택 가운데 그 선택이 최선의 선택, 더 좋은 선택, 예, 그 선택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충돌하고 또 결정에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단호히 선택할 수 있는, 내 삶 가운데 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너무 많은 것들을 재지 않고 그 부분들을 결정하고 나아갈 수 있는, 예, 그런 우리 삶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여러 가지 것들을 비교하고 또 예, 이렇게 결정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죠. 그럴 때 그 결정이 예, 더 좋은 결정, 예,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이 하루 가운데서도 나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기로 우리의 마음에 확정하고 살아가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